안녕하세요. 저 오늘 형법은요, 그 권화 이잉 아이디 쓰는 친구가 요청이 있어서 어, 절도죄 관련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우리 여기 이게 사례 문제로 나왔는데 여기 보시면은요, 갑은 밤 열한 시경에 절취의 목적으로 피해자 A가 집에 없는 틈을 타서 드라이버로 A의 집 현관문을 부수고 들어가서 A의 귀금속을 가지고 나왔죠. 나왔죠. 저녁에 어, 손괴를 하고 현관문을 부수고 들어갔죠. 손괴를 하고서 귀금속 가지고 나왔네요. 그럼 당연히 야간 손괴 침입절도죄가 될 수 있겠죠. 어, 자, 그래서 요 문제. 자, 겹번. 갑에게는 특수절도, 특히 야간 손괴 침입절도죄가 성립한다. 이거 맞고요. 니은번. 만약 갑이 오후 세 시경에 들어갔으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 야간, 이건 이제 오후 세 시경에 침입을 해가지고 절도를 했다면, 자, 이거 야침절도죠. 야간 주거 침입절도인데, 야간 주거 침입절도죄는 실행의 착수에서 언제로 볼 것이냐의 문제가 되는데, 야간 주거 침입은요, 야간에 침입했을 때만 야간 주거 침입절도죄가 됩니다. 침입이 야간에 이루어져야 돼요. 우리 대법원의 입장이니까 이걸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세 시경에 침입한 건 야간 주거 침입절도죄가 되지 않습니다. 야간 주거 침입죄는 야간에 침입해야 돼요. 어, 그거 하나 기억을 좀 해두시고. 자, 만약 이 사례에서 갑이 현관문을 부순 시점에 집으로 돌아오는 A에게 들켜 도망을 갔다. 현관문을 부순 시점이 손괴 시점이죠. 자, 야간에 손괴 침입절도는 손괴 시에 실행의 착수가 인정이 됩니다. 그럼 집에 들어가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이미 착수가 인정이 돼요. 착수가 인정됩니다. 인정되지 않는다 X. 따라서 절도죄로 처벌을 받습니다. 그래서 절도 처벌할 수 없다 그러면 X. 손괴 침입절도는 손괴 시에 실행의 착수가 인정이 되니까. 일 번. 만약 을이 갑에게 절도를 교사하고 갑이 범행 후 훔친 귀금속을 맡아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일단 절도를 교사했네요. 절도를 교사한 사람이 나중에 훔친 귀금속을 맡아달라고 부탁하니까 이것을 수락하고 귀금속을 교부받아서 갖고 있었네요. 이거는 작물 보관죄가 될 수 있겠죠. 그럼 절도 교사범이 작물을 갖게 되면 작물죄가 됩니까? 안 됩니까? 작물죄 되죠. 우리 옛날에 제가 이 얘기 한번 했던 것 같은데, 정범이 정범이 범죄를 지릅니다. 저지릅니다. 범죄를 저지르기 전에 도와주는 죄가 있죠. 이 도와주는 죄가 교사범과 방조범. 근데 기소가 되고 나서 나중에 후에 도와주는 거, 후에 도와주는 게 장물범.
그래서 이 장물범과 교사방조범은 별개입니다. 그래서 교사방조범은 장물범도 또 될 수 있어요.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걸 기억을 해두세요. 그러면 절도를 교사한 놈이 다시 장물을 받게 되면 장물보관죄 또 됩니다. 다만 이제는 횡령죄도 되느냐. 왜냐하면 보관을 하고 있다가 임의로 처분해버렸으니까. 자, 여기 횡령죄가 되냐. 횡령죄가 되려면 우리 두, 저 기본 구성 요건이 횡령죄는 타물위 보행이라고 그랬죠. 타물위 보행 위험. 이게 횡령죄의 구성 요건입니다. 자, 타인 소유의 물건을, 재물이죠. 물건을 위탁을 받아서 보관하고 있다가 횡령했고 위험만 발생하면 된다. 위험범. 요걸 좀 기억하셔야 돼요. 그러면 이 작물을 보관하고 있다가 처분한 게 횡령죄가 될 수 있느냐? 안 되는 이유. 첫 번째, 위탁을 받은 적이 없습니다. 소유자는 이 사람한테 맡긴 적 없어요. 음, 위탁받은 적 없고, 도둑놈이 맡긴 건 어떻게 되냐? 보호할 법이, 보호할, 그, 보호할 가치가 없어요. 이 위탁 관계는. 따라서 이거는 위탁이었기 때문에 횡령죄가 안 됩니다. 저 횡령죄가 안 되는 이유가 또 하나 있습니다. 예, 또 하나는 또 뭐가 있냐면, 우리 횡령죄가 되려면, 횡령죄가 되려면 새로운 어떤 이 지금 작물 보관죄를 저지르고 지금 횡령죄를 저지르잖아요. 그러면 이게 새로운 법익의 침해가 있느냐를 봐야 되는데, 우리 작물 보관죄를 처벌한 이유는 피해자가 있는데 도둑놈이 있죠. 도둑놈이 작물범에게 물건을 넘겨버리면 이 작물범을 처벌하는 이유가 뭐냐? 뭐 학설이 여러 개가 있지만 첫 번째 얘기가 이 사람이 소유권이 있는데 이 도둑놈이 물건을 그대로 갖고 있다면 이 소유권에 의해서 돌려달라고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돌려달라고. 이걸 추구권이라고 합니다. 내 거니까 돌려달라. 반환 청구권이라고 표현하면 되죠. 추구권이라는 게 인정이 있는데, 그러면 도둑놈이 그냥 갖고 있으면 돌려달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게 일이 넘어가 버리는 바람에 이걸 행사를 못한다는 겁니다. 이거를. 이 추구권이 침해가 되는 겁니다. 그럼 추구권 침해라는 건 결국 소유권이 침해된 거예요. 그럼 소유권이 이미 침해됐는데 얘가 이걸 횡령한다고 그래가지고 피해자의 입장에서는요, 새로운 침해가 없어요. 이미 소유권이 침해돼 버렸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는 별도로 횡령죄가 안 됩니다. 그래서 피해자가 위탁을 한 적도 없고요, 맡긴 적도 없고, 또 새로운 피해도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횡령죄는 성립하지 않는다. 그래서 절도교사죄하고 작물보관죄는 되지만 횡령죄는 안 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자, 그다음에 만약 갑이 A의 현금카드를 사용해서 돈을 인출할 목적으로 현금카드를 가지고 나와서 현금 자동집기에서 돈을 인출했습니다. 자, 일단 현금 지급기에서 현금을 인출했네요. 요건 절도죄죠.
현금을 뺐으니까 절도죄입니다. 근데 그 후에 현금 카드를 제자리에 갖다 놨네요. 자, 카드를 훔쳐가지고 도로 갖다 놨, 사용만 하고 갖다 놨으니까 이거는 불법 영득의사가 있냐의 문제죠. 사용절도라고 하는 불법 영득의사가 인정이 될 수 있느냐. 불법 영득의사는 뭘 영득을 해야 되느냐, 요 문제가 생기는데, 자, 여기에 대해서 재물을 영득해도 불법 영득이고요. 재물이 아니더라도 그 가치, 본질적인 가치를 영득해도 어, 불법 영득의사 인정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어떤 물건을 아예 가져가 버리면 이건 당연히 불법 영득의사 인정이 돼버리는데, 물건을 갖다 주고 가치만 싹 빼먹은 거죠. 자, 가치만 싹 빼먹어도 그 가치를 뺐더니 물건이 없는 거나 마찬가지가 돼버리는 경우가 있죠. 가치가 심각한 가치 손상이 돼버리면 이건 돌려줘도 돌려주는 것이 아니라고 볼 수 있다면 이거는 불법 영득의사 인정이 된다고 돼요. 그러면 지금 카드를 봐보세요. 현금 카드를 사용을 하고 도로 갖다 놨을 때 물건 제대로 갖다 놨죠. 그럼 이제 가치를 빼먹었는지를 봐야 되는데, 현금 카드는 도로 갖다 놓으면 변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현금 카드는 카드에서 돈을 뺐다고 해서 얘가 달라지는 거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가치를 빼먹었다고 볼 수가 없다는 거죠. 이게 예금 통장하고 다르죠. 여러분, 카드는 그렇지만, 카드는 변한 게 없지만 예금 통장은 뭐가 달라지죠? 예금 통장은 잔액이 적혀 있어요. 잔액이. 잔액이 일억 이렇게 적혀 있는데 일억을 싹 빼버렸습니다. 영원으로 만들어 버렸어요. 통장의 가치가 달라지죠. 이거는. 그럼 이거는 가치를 빼먹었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금 통장을 쓰고 돌려줘도 예금 통장은 불법 영득의사를 인정해서 절도죄를 인정하지만 카드는 바뀐 거 하나도 없어요. 어, 그래서 카드는 기능상의 기능상의 무슨 기능을 카드 기능이 없어진 것도 아니고 그대로 카드 기능 그대로 유지해 있고 얘 자체의 가치가 변동이 없기 때문에 영득한 게 없습니다. 카드도 돌려줬죠. 가치의 손상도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불법 영득사 인정이 안 됩니다. 따라서 현금 카드, 이 현금 카드에서는 절도죄가 안 되죠. 절도죄가 안 되고 이 뺀 현금, 이 현금에 대해서만 절도죄가 성립이 된다. 자, 그래서 아, B 하나 더 있네요. 자, 만약 갑이 A로부터 명의수탁을 받아서 자신의 명의로 등록되어 있는 자동차를 A 몰래 가져갔습니다. 자, 절도죄가 되느냐 문제죠. 절도죄는 타인 소유, 타인 보관 물건을 절도죄합니다. 이거 당연히 자, A로부터 명의수탁을 받아서 자신의 명의로 등록이 돼 있을 뿐이지 명의신탁을 받았을 뿐이지 당연 A가 갖고 있는 거죠. 그리고 A가 A 몰래 가져갔으니까 타인이 보관하고 있는 건 당연히 맞습니다. 이제 문제는 타인 소유냐가 문제인데 명의신탁 관계죠. 우리 명의신탁 관계는 어떻게 얘기하죠? 신탁자가 있고 수탁자가 있을 때 명의는 이 사람 이름 돼 있죠. 겉으로 봤을 때는 누가 소유자예요? 겉에서 봤을 때는 얘가 소유자입니다. 그래서 대외적인 관계에 있을 때는 얘가 소유자가 됩니다. 대외적으로는. 그러나 둘 사이에서는 뭐가 돼요? 둘 사이는 여전히 소유자죠. 이 사람이 신탁자가 소유자입니다. 그래서 대내적으로는 이 사람이 소유자지만 명의가 이 사람 이름으로 돼 있기 때문에 대외적으로는 이 사람이 소유자의 지위를 갖게 됩니다. 근데 지금 절도죄는 갑이, 갑이 수탁자고요. 을이 아, A죠. A가 신탁자죠. 갑이 A가 갖고 있는 걸 가져가 버렸죠. 둘 사이에서는 이 사람이 소유자입니다. 그럼 갑은 타인 소유 물건을 가져간 것이 돼요. 그래서 이거는 당연히 절도죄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성립하지 않는다 그러면 X요. 자, 그래서 우리 문제에서 어, 니은번 같은 경우는 오후에 침입하면 야침절도가 되지 않습니다. 야침절도는 야간에 침입해야 돼요. 요거 좀 기억해 두시고, 그 다음에 요거는 현관문을 부쉈죠. 손괴 침입절도는 손괴 시에 실행의 착수가 인정이 됩니다. 인정되지 않는다 틀린 거고요. 그 다음에 절도를 교사한 사람이 장물범죄를 다시 저지르면 장물죄가 됩니다. 다만 횡령죄는 안 된다는 거. 이미 소유권이 침해돼 버렸고 위탁받은 것도 없고 횡령죄는 안 됩니다. 그다음 미음번에는 현금카드를 사용해서 돈을 뺍니다. 현금 자동지급기에서 돈을 빼는 거, 이거는 절도죄가 맞죠. 이건 절도죄가 되지만 현금카드를 제자리에 갖다 놓으면 현금카드는 영득한 게 없어요. 현금카드 돌려놨고 가치도 빼먹은 게 없기 때문에 이거는 불법영득사 인정되지 않기 때문에 이건 절도죄가 안 된다. 이러고 기억하시고, 그다음에 마지막에 명의 수탁을 받았을 때 A가 A가 신탁자고요. 갑이 수탁자죠. 둘 관계에서는 신탁자가 소유자입니다. 그러면 남의 물건을 훔쳐간 것이 돼요. 이거는. 그래서 이거는 절도죄가 성립하지 않는다. 틀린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기역만 맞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